육십. 예수님께 헌신할 때 영적 전쟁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예수님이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할렐루야. 저는 시청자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어떤 매체를 이용해서 시청하시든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몇 주 동안 시련, 도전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이것이 당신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처한 상황 때문에 우리는 위급한 때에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이상하죠. 이것을 뭐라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당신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다른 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어디에서나 경제 침체, 정치적 억압, 종교적 억압, 제도화된 부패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엇을 주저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오실 때 준비가 되셨습니까? 나는 준비가 될 거야. 준비, 주님이 오실 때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준비되셨습니까? 네. 우리가 보고 있는 신호는 당신이 준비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앞에 놓인 시련, 도전, 이나 상황이 하나님께서 주신 당신의 위치를 뒤집게 해서는 안 됩니다. 시련, 도전, 이 무엇입니까? 당신은 당신이 겪고 있는 시련, 도전을 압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시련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열망과 결심을 강하게 합니다. 시련을 많이 받을수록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기도하고 금식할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원하게 됩니다. 이제 앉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열여섯 장을 읽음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또 다른 말씀 베드로전서 다섯 장 팔 절을 읽겠습니다. 팔, 구, 십 절은 통찰력을 갖게 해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또한 함께 읽으시면 좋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세 장 십 절부터 끝까지 읽으십시오. 히브리서 세 장 육 절부터 읽으십시오. 지금 여기 계신가요? 여기 계신 것이 맞죠? 저는 여러분의 마음이 저와 나누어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진정한 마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내 맘에 여러분의 외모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도 예수님을 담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여러분의 마음이 없다면 저는 누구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여기에 여러분 마음이 없다면 저는 쓸데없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강한 공간, 기도실, 접촉 지점입니다. 제가 말하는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의 영입니다. 성령님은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 당신의 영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가요? 할렐루야. 여기 계시다면 여길 보십시오. 누굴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겉옷을 보고 있군요. 그렇다면 당신의 마음이 여기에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여기 있다면 이 겉옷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겉모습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과 같은 형제로 저를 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 사람 너머에 여러분이 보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열다섯 장과 로마서 한 장 십사 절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열여섯 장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하니 이게 지금 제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계시지요. 이것은 지구에 있는 천국의 한 부분이고 이것은 확장입니다. 우리가 지금 막 하려는 것은 확장입니다. 증거가 담긴 이십사 절로 가봅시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려거든 무엇을 해야 한다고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이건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개인 성경 구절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으세요. 이 성경 구절은 개인에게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그분을 따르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저는 무엇을 해야 한다고요? 자신을 부인해야 합니다. 어떻게 자신을 부인합니까? 옷을 빼입고 가발을 쓰고 화장하면서요. 아니죠. 네. 이제 된 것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여러분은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까? 자신을 거부하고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할렐루야. 그리고 더 나아가 누구든지 자신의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좀 더 정독하시면 구원은 단지 말하는 것 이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단에서 소리를 칩니다. 요한계시록 일곱 장 구 절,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 죽임을 당한 혼들이 제단 아래에서 큰 음성으로 부르짖기를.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바쳤습니다. 아니죠. 여러분은 목숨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줍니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보혈로 씻어주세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을 구원한 다음 가고 싶은 길을 가십시오. 구원은 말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구원은 예수님께 드리는 온전하고 완전한 헌신입니다. 오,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그분이 날 위해 하신 일 때문에. 잘 들으세요. 당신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사랑은 입의 것이 아니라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결혼이 깨지는 이유입니다. 이쁘기 때문에, 세련된 억양 때문에 어떤 이를 사랑합니다. 그이는 말을 아주 잘해요. 그래서 그를 사랑해요. 그와 결혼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옷차림, 외모 때문에 누군가를 사랑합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사랑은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마음이 개입할 때 온전하고 완전한 헌신이 됩니다. 예수님께 헌신하지 않고 죄를 용서받으러 다가갈 수 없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저는 예수님께 온전히 헌신하지 않고 죄를 용서받으러 다가갈 수 없습니다. 구원은 단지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십시오. 보혈로 씻어주세요. 지금 저를 구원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흠, 이래서 오늘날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석연치 않은 거듭난 자, 믿는 자, 그리스도인을 봅니다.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이 그분과의 관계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 구원자, 치료자, 아, 난 거듭났다. 그분에 대해 아는 것이 그분과의 관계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열여섯 장 이십사 절과 마태복음 열 장 삼십팔 절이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부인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느니라. 어쩌면 그분에 대한 믿음 때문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에게 합당하지 않습니다. 존귀, 당신은 존귀하십니다. 왕의 왕, 주의 주, 당신은 존귀하십니다. 존귀, 당신은 존귀하십니다. 왕의 왕, 주의 주, 경배드리세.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 자신을 부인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느니라. 어쩌면 그분에 대한 믿음 때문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에게 합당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그분을 예배하는 자는 진리와 성령 안에서 그분을 경배해야 합니다.
진리와 성령 안에서 그분께 나아가십시오. 진리와 성령 안에서 그분께 이야기하십시오. 진리와 성령 안에서 그분을 경배하십시오. 진리와 성령 안에서 그분께 기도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풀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한밤중 도둑처럼 올 것입니다. 누구도 그분이 언제, 어떻게 오실지 알지 못합니다. 상의 주인은 시작한 사람이 아니라 끝낸 사람입니다. 그는 끝까지 견디지 않은 사람들을 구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문자적으로 우리 자신을 그분께 판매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에 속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종입니다. 저는 다리를 움직이고 싶습니다. 저는 그분과 상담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자신에게 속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저는 멋진 옷을 입고 싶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당신이 얼마나 그가 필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당신의 인생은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거나 아플 때만 그분이 필요합니다. 시련이 있을 때, 어려움을 겪을 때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얼마나 그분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그게 어떤 삶입니까? 당신은 그분의 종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은 얼마나 예수님이 필요한지 알지 못합니다. 당신은 시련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만 그분이 필요합니다. 어려울 때만 예수님을 찾는다고요. 여러분은 그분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헌신이라는 단어는 오늘날 가르치거나 행하지 못합니다. 로마서 한 장 십사 절의 바울은 나는 빚진 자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신 것처럼 바울을 사셨습니다. 이것은 구원이 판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거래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시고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지불해야 했던 끔찍한 대가, 그는 빚진 적이 없는 빚을 갚았습니다. 저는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습니다. 나는 나의 죄를 씻어 낼 누군가가 필요했습니다. 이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놀라운 은혜. 주 예수님은 내가 결코 갚을 수 없는 빚을 갚았습니다. 그는 빚진 적이 없는 빚을 갚았습니다. 나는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습니다. 나는 나의 죄를 씻어 낼 누군가가 필요했습니다.
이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놀라운 은혜. 주 예수님은 내가 결코 갚을 수 없는 빚을 갚았습니다. 앉으셔도 됩니다. 할렐루야. 나는 많은 사람이 이것을 이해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수준은 우리가 그분께 헌신하는 수준과 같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제가 많은 사람이 이것을 이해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한 이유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수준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헌신의 수준과 같은 것으로 보입니다. 오, 이 남자가 뭐래? 그렇습니다. 욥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사단의 도전을 기꺼이 받으신 이유입니다. 당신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에 대한 사단의 도전을 받으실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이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한다면 하나님은 당신에 대한 사단의 도전을 받으실 것입니다. 나는 이것도 가지고 있고 저것도 가지고 있는데 아니요. 여러분이 사는 삶은 더 이상 여러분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에 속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직면한 것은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당신이 처한 시련도 질병도 모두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당신이 직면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에 여러분이 거듭났을 때, 여러분이 회심했을 때 사단은 예수를 미워하는 것처럼 여러분을 미워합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이 회심하자마자, 당신이 거듭나자마자, 당신이 구원받자마자 사단은 예수님을 미워하듯이 당신을 미워합니다. 당신이 구원받는 순간 당신은 경이로운 영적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구원받는 순간, 여러분이 진실로 거듭나는 순간, 당신이 믿는 자가 되는 순간, 당신은 경이로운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먹으로 하는 전쟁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날 적끼리 피와 육으로 하는 전쟁과 다른 것입니다. 당신은 피와 살을 가진 형제가 당신을 미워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어떤 원수와 싸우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나의 형제가 나를 미워합니다. 아니에요. 우리의 증오는 당신의 형제가 아닌 영적인 존재를 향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원수는 형제가 아니고 여러분의 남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원수는 아내가 아니고 여러분의 원수는 여러분의 회사 사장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원수는 당신의 선생이 아니라 긴장과 압력을 일으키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이래서 여러분은 항상 영적 전쟁에서 집니다. 당신은 형제를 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전투에서 집니다. 당신은 항상 집니다. 여러분이 시도하는 것과 여러분이 하는 무슨 일이든 승리하고 싶다면 긴장과 압력을 일으키는 영적 존재를 원수로 생각하십시오. 그럼 승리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티비 조슈아는 이러쿵 저러쿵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은 저를 정말로 박해한 것이지만 저는 그들을 박해자로 보지 않습니다. 저는 저를 박해하도록 떠미는 영적 존재를 봅니다. 누군가 저에게 와서 아이씨 라고 소리치면 그 사람 뒤에 있는 존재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그 악한 힘이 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혈과 육과 관계된 사람들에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저는 대답하지 않고 단지 바라보기만 합니다. 또 이 인간은 사람을 무시하며 대답하지도 않네 라고 합니다. 제가 누구에게 대답해야 하나요? 피와 살에게요. 그러나 저는 그들을 그렇게 말하게 만드는 영적인 존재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형제와 싸우느라 바쁩니다. 여러분의 형제가 이 멍청아 라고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반응합니다. 나를 멍청이라고 불렀지? 두고 봐. 여러분을 멍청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여러분의 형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형제 뒤에 악한 영이 없다면 여러분을 멍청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질 것이 뻔한 전투에 참가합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은 질 것이 뻔한 전투에 참가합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은 질 것이 뻔한 전투에 참가합니다. 더 크게 말하세요. 당신은 질 것이 뻔한 전투에 참가합니다. 당신이 거듭나는 순간 사단은 여러분을 증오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거듭나면 여러분의 형제가 여러분을 미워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했나요? 그렇지만 그게 여러분이 싸우고 있는 전투입니다. 여러분은 남편, 아내, 삼촌, 사촌, 다른 사람과 싸웁니다. 아니에요. 사단은 여러분이 거듭난 순간 예수님을 증오한 것처럼 여러분을 증오합니다. 여러분이 진실로 거듭나는 순간 여러분은 경이로운 전투에 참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의 편인 주님이 없었다면 우리의 원수가 우리를 삼켰을 것이고 우리는 깊은 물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혼은 당신 안에 있는 숨을 안식처를 찾았네. 사냥꾼의 덫은 깨어졌고 우리의 도움은 주님의 이름에 있네. 당신 없인 난 아무것도 아니네. 당신 없인. 당신은 내가 숨쉴 공기, 당신 없이 살 수 없어. 예수님, 당신과 함께 살고 움직일 때 내가 있네. 여호와께 호산나, 당신은 내가 숨쉴 공기, 할렐루야. 할렐루야, 당신과 내가 함께 살고 움직일 때 내가 있네. 나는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당신은 내가 숨쉬는 공기야. 당신 없이 살 수 없어. 당신과 함께 살고 움직일 때 내가 있네. 누구 없이? 남편 없이? 부인 없이? 티비 조슈아 없이? 사촌이 없이? 선생 없이? 왜 여러분은 살과 피와 싸우고 있습니까? 왜 패배할 전투를 싸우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이제까지 싸운 전투 기록을 보면 잘못된 전투를 했기 때문에 전투에서 구십 퍼센트는 졌습니다. 긴장과 압력의 원인이 되는 영과 싸우는 대신 혈과 육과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 하나님, 질 것이 뻔한 전투입니다. 예수님을 진실로 주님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사단은 예수를 증오하는 것과 같이 당신을 미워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께 헌신해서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와 구세주로 받아들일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당신의 충실함. 오 나의 주님, 예수님 나의 구주여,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여러분의 신실함, 친절, 순종과 무조건적인 사랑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받도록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의 소유가 됩니다. 사단이 여러분을 공격하는 수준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수준과 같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사단이 당신을 공격하는 수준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수준과 같다. 다시 한번 사단이 당신을 공격하는 수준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수준과 같다. 앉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한 사단의 도전은 무엇입니까? 불경기, 악몽, 약점, 질병 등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께 헌신을 한다면 예수님이 그것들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이 예수님께 헌신할 때 예수님이 당신을 거스르는 사단의 도전을 책임질 것입니다. 들으셨나요? 전 세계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실로 주님께 헌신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거스르는 사단의 도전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종입니다. 감사합니다. 힘에 의한 게 아니네, 권력에 의한 것도 아니네, 하나님 영에 의한 것이네. 주, 말씀하셨네. 잘 들어보세요. 이 산이 없어졌네. 이게 바로 도전입니다. 이 산이 예수 이름으로 제거되었네. 이 산은 예수 이름으로 제거되어야 하네. 하나님 영에 의해. 주 말씀하셨네. 여기서 산은 사단의 도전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노래를 부르지만 무엇을 부르는지 모릅니다. 이 질병, 이 고난, 정체 주저함, 많은 사람이 여기를 오기 전에 많은 곳을 거쳐서 이곳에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기 오기 전에 마술로 병을 고치는 의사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오컬트 마술에 참여했지만 소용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럼 예수님한테 가볼까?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잠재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 잠재력을 사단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가짜 몸, 상한 몸을 가져갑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사단에게 가져갔을 때 모든 것이 괜찮다가, 그러나 지금 이렇게 됩니다. 저와 함께 하고 있으시죠? 여러분이 이럴 때 평안할 때 안녕 하고 여러분의 잠재력을 사탄에게 주고, 그러나 지금 이렇게 됩니다. 저는 때로는 사람들을 볼 때 정말 한 대 때리고 싶습니다. 제가 한 대 때리고 싶을 때 예수님이 저의 손을 잡을 것입니다. 저는 오, 예수님, 제가 그냥 한 대 때리게 해주세요. 그들을 왜 이렇게 만드십니까? 그들이 일했을 때, 잘 나갔을 때 그들은 세상에 있었습니다. 당신의 치아가 빛날 때 당신은 세상에 있었지만 이제 당신의 치아는 썩었습니다. 그들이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라고 말할 때 그들의 이빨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말합니다. 오 하나님, 이빨 좀 보세요. 이빨이 전부 다 썩었습니다. 건강한 이가 있었을 때 사단이 그들을 붙잡았습니다. 사단에게 가서 건강한 이빨을 다시 찾아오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묵상. 티비 조슈아 선지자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묵상입니다. 티비 조슈아 선지자의 묵상의 정의는 이 책의 삼백육십칠 쪽 마지막 줄에 나온 대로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묵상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 말씀만 상상하는 것입니다.